네, 이제는 마이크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정확하게는 보이스 트랙, 녹음 트랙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네, 우측 상단에, 아니, 좌측 상단에, 좌측 상단에 Add Track 버튼을 누르셔서, 네, 중앙에 보시면은 보이스 마이크, 네, 보이실 겁니다. 이 보이스 마이크 버튼 누르시면요, 네, 음성 파일을 넣을 수 있는 혹은 녹음을 할 수 있는, 네, 트랙이 하나가 생성이 됩니다. 제가 이거 트랙 맨 위로 올릴게요. 이렇게. 네, 맨 위로 올려놓겠습니다. 그럼요, 이 트랙을 이제 한번 활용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음악을 이제 반주를 여기다가 만드시고서 목소리를 녹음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목소리 녹음하는 방법부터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네. 보이스 마이크 버튼 누르시고요. 밑에 보시면요. 자, 여기는 이제 다른 트랙이랑 별 다를 이제 별 다른 키가 없는데요. 아래쪽에 보시면 소스 버튼이 있습니다. 소스 버튼이요. 소스 버튼을 누르시면 네, 이런 식으로 마이크, 네, 어떤 마이크를 쓸지 설정을 해줄 수 있는데요. 네, 저는 지금 이제 기기가 연결되어 있어서 좀 많은 선택지들이 나오는데 보고 계신 여러분께는 몇 가지 없을 겁니다. 네, 연결한 이제 마이크 장치, 입력 장치가 네, 어떤 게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 기본 마이크는 지금 강의를 하는데 쓰고 있으니까 네, 캠에 달려있는 마이크를 한번 활용해 볼게요. 네, 로지텍 캠에 있는 마이크입니다. 녹음을 하시는 방법은요, 선택, 이제 녹음할 트랙, 트랙을 이제 눌러서 활성화를 시켜주시면 이렇게 네, 표시가 되고요. 네, 이 상태에서 녹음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확실하게 녹음을 좀 하기 위해서, 네, 녹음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른 이제 녀석들은 다 뮤트를 시켜주고요. 네, 괜히 고생했네요. 저것만 솔로로 누르면 되는데, 자, 이 녀석만 이제 네, 녹음 트랙만 솔로로 만들어주고요. 한번 녹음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부분 반복은요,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부-, 구간 반복은 빼주도록 하고요. 네, 녹음이 한번 잘 되나 한번 볼게요. 네, 어, R을 누르시거나요, 아니면 네, 이렇게 빨간색 버튼을 누르시면 녹음이 시작됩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하나, 둘, 녹음 테스트 중입니다. 하나, 둘, 뭐 녹음 테스트 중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녹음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녹음됐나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녹음 테스트 중입니다. 하나, 둘, 뭐 녹음 테스트 중입니다. 네, 녹음이 이렇게 됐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요, 반주 파일을 받으시거나 아니면 반주를 이제 만드시면 녹음을 그 위에다가 하실 수 있게 됩니다. 본인의 목소리를 녹음해서 이제 간직하거나 이제 저장해 놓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네, 유용한 기능이겠죠. 혹은 이제 학생들 목소리를 반주 위에다가 네, 녹음해서 네, 보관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 보이스 마이크 트랙에는요, 녹음 기능뿐만이 아니라요, 주어진 이제 음악 파일, 웨이브 파일이나 엠피쓰리 파일 있죠. 그런 파일들을 불러올 수 있는 이제 기능도 있는데요. 어, 제가 Add Track을 해서 눌러서 네, 보이스 마이크 트랙을 하나만 더 추가해 볼게요. 네, 아래로 추가돼서 제가 이제 위로 다시 이렇게 드래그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이름을 녹음으로 바꾸고요. 헷갈리니까 여기는 녹음으로 바꿔놓고요. 여기 두 번째 마이크, 보이스 마이크 트랙은요, 어, 음, 엠피쓰리 파일이라고 입력을 해줄게요. 엠피쓰리 파일을 이제, 어, 가지고 계시다면 엠피쓰리 파일을 여기다가 이제 넣어서 활용을 하실 수 있는데요. 저한테 엠피쓰리 파일이 있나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네, 제가 작곡했던 파일들이 좀 남아있어서 네, 어, 한번 엠피쓰리 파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엠피쓰리 파일을 넣는 방법은요, 뭐 이제 한 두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폴더를 열어서 네, 드래그 하는 게 가장 빠르고 편해서 네, 그 방법을 즐겨서 사용합니다. 음, 어떤 걸 해볼까요? 네, 김동명 네, 시인의 이제 바다라는 시로 이제 노래를 만들었었는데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해서 끝 이로 할까요? 이렇게 해서 이제 넣으면 엠피쓰리 파일에 이렇게 트랙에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내가 다시 젊어지기는 다만.
네, 이런 식으로 엠피쓰리 파일을 불러오면 여기서 재생할 수 있고요. 이 재생한 걸 들으면서 이제 녹음을 이제 녹음 트랙을 눌러서 녹음을 하면 위에 덮어쓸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녹음기가 겹치고 덮어 쓰여지는 원리로 이제 음악이 만들어지겠죠? 네, 방금 이제 조금 잘못 눌러서 에러가 나서요. 다시 한번 트랙을 만들도록 할게요. 어, 일단은 제가 이제 아까 녹음 트랙을 하나 만들었었죠? 네. Add Track 눌러서 보이스 마이크 눌러주시고, 이제 추가가 되면 Add Track을 눌러서, 아니, 추가가 되면, 네, 이렇게 엠피쓰리 파일을 드래그해서 넣었었습니다. 이렇게 드래그해서 넣었는데요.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네, 여기 엠피쓰리 파일이라고 따로 이제 이름을 바꿔주시고요. 어, 아래에 이제 보시면요, 이제 이렇게 생긴 녀석이 있습니다. Drop a loop, 네, or an audio MIDI file. 네, 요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불러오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저장한 장소로 가서 아까 그 엠피쓰리 파일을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트랙이 자동으로 생성되면서 오디오 파일이 가져와집니다. 그래서 엠피쓰리 파일이라고 이렇게 이제 이름을 바꿔주고요. 얘는 우클릭, 우측 클릭해서 밑에 Delete Track 눌러서 삭제해 줄게요. 네. 중간에 이제 파일을 한번 들어보면
다시 젊어지기는
내가 다시 젊어지기는 다만이라는 이제 가사가 이제 처음에 나오는데, 그거를 제가 녹음할 겸 해서 따로 따라 불러볼게요. 요렇게 다른 트랙을 누르고 계시면 요 트랙에 녹음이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누-, 녹음 누르시면 여기 있는 엠-, 그 반주 트랙에 녹음이 돼버려요. 그래서 다시 컨트롤 G로 네, 복구하고요. 네, 뒤로 가기 실행 취소는 여기 있습니다. 컨트롤 G예요. 네. 어, 꼭 녹음하실 때는 네, 녹음하시고 싶은 트랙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네, 녹음 버튼을 누르거나 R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네, 제가 한번 녹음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다시 젊어지기는 다만
네, 부끄러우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이제 제가 이제 요 목소리에, 제가 만들었던 노래 목소리에 제 목소리를 합쳤습니다. 한번 같이 들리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내가
잘 안 들리죠? 네, 요 제 목소리가 좀 작게 녹음돼서 그런데 조금 키워볼게요.
내가 다시 젊어지기는 다만
네, 이런 식으로 네, 네, 목소리를 덮어 쓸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요 엠피쓰리 파일이 이제 반주였으면 이제 녹음에 목소리가 들어가면 네, 노래 한 곡이 완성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반주와 녹음 트랙을 이용해서 이제 중간에 이제 수정을 조금 이제 해주시면요. 네, 자신만의 노래를 이제 녹음하실 수도 있고요. 중간에 박자를 까먹거나 아니면 박자를 이제 못 맞추거나 음정이 틀리거나 하면 네, 중간중간에부터 다시 녹음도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뒷부분이 마음에 안 들면요. 뒷, 중간 부분에 이제
젊어지기는 다만
네, 중간 부분에 이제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인디케이터를 갖다 놓으시고요. 여기 슬라이스 버튼 누르시거나 S 버튼 누르시면 뒷부분이 잘려 나갑니다. 그럼 이 부분을 delete 눌러서 삭제를 해주세요. 그러면 여기 뒤부터는 다시 녹음하실 수 있으시겠죠? 이렇게 해서 다시 녹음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젊어지기는 다만 젊어지기는 다만
네. 그리고 중간에 다만이란 부분이 조금 느리게 나왔는데 이런, 이런 상황에서는요, 가운데를 이렇게 클릭하셔서 지금 파형이 보이시죠? 지금 보시면 이 부분이 이제 젊어지기는 이 부분이 다만인 것 같은데 다만이 조금 느리게 나왔어요. 이런 경우에는 중간에 이렇게 슬라이스를 눌러서 잘라주시고요. 이 다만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을요, 뒤로 조금 드래그를 해주셔서 박자를 맞춰주셔도 됩니다. 이런 수정이 가능해요.
다시 젊어지기는 다만
네, 조금 느리니까 다시 이렇게 앞으로 당겨줄게요. 그리고 이제 너무 이제 타이트해서 안 보이는 경우에는 컨트롤 누르고 우측 버튼 이렇게 누-, 우측 방향키 눌러주시면 이렇게 세밀하게 설정도 가능하니까요.
다, 다만 다만
좀 느리죠? 느리면 이렇게.
다만.
네. 그런데 이제 아무리 수정을 해도 이렇게 조금 느리, 느리거나 빠르거나 해서 수정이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그냥 재녹음하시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노래를 녹음하고 수정, 이제 녹음 파일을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